채권추심전문변호사의 강제집행 시 재산목록 준비법. 채권자가 판결 등 집행권원을 확보한 후 강제집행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채무자의 재산을 구체적으로 특정하여 압류나 경매 대상에 포함시켜야 하므로 사전에 정확하고 구조화된 재산 목록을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선 채무자의 부동산은 등기부등본을 통해 명의, 소재지, 근저당 설정 여부 등을 확인하고 목록에 기재하되 소유지분이나 공동소유 여부까지 함께 정리하셔야 합니다. 예금의 경우 채무자의 은행명, 지점, 계좌번호, 입출금 내역 등을 확보하고 차량은 차량 등록원부를 열람하여 등록번호, 소유자, 저당권 설정 여부 등을 명시해야 합니다. 또한 채무자가 운영하거나 근무 중인 사업장의 상호명, 사업자 등록번호, 매출 추정 내역 등을 포함시키고 필요시 건강보험공단, 국민연금공단, 국세청 등 공적자료를 통한 보완도 활용 가능합니다. 실무에서는 제삼 채무자에 대한 채권도 집행 대상이 될 수 있으므로 임대차 보증금, 거래처 매출 채권 등도 확인하여 목록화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모든 항목에는 가능한 한 객관적 증빙 자료를 첨부해 실제성과 집행 가능성을 높여야 하며 채권자는 이 목록을 바탕으로 압류 신청, 경매 개시, 추심명령 등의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일부 재산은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되거나 보호 범위가 설정되어 있으므로 목록 구성 전 변호사와 협의하여 법적 집행 가능성과 우선순위를 검토하셔야 효율적인 집행이 가능합니다. 강제 집행은 시간과 비용이 수반되는 절차인 만큼